어, 벌써.
아, 땡땡!
와, 안녕. 너무 예쁘다.
사람이 없으면 안 되는 이.
저희는 이제 버스에 도착했고요. 여기서는 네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그럼 가볼게요. 오늘 소개할 내장산은 전북 정읍에 위치한 산으로 단풍으로 가장 유명한 산 중 하나예요. 차가 많아서 이날은 제사 주차장에 주차한 후 셔틀버스를 타고 이 주차장으로 이동했습니다.
사람이 엄청 많은가 봐요. 주차장이 혼잡해서 사 주차장에 대고 셔틀을 탔습니다.
이 주차장까지는 약 십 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일단 지금 제이 주차장까지 셔틀이 와서 등산로 입구까지 걸어가고 있고요. 오랜만에 등산 나온 채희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왔어?
아니, 처음 와봐.
처음 와봐?
원래 이렇게 인기 있는 산을 인기 있는 시즌에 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인생이 너무 다 경쟁이잖아. 뭐든지 다 빨리 해야 되고 막 내가 먼저 가야 되고 이러는데 산에 오면 한적하고 속도가 없고 이런 게 좋은데 이 시즌에 이런 산을 오면 그걸 해야 돼. <laughs> 셔틀버스 타야 돼! 막 이렇게 해야 되니까 난 원래 잘 안 오는데 내장산은 너무 단풍으로 유명해서 꼭 한번 와보고 싶었거든요. 평일에 왔는데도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주말에 오시는 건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벌써 너무 예쁘다.
우리 같지 않아?
이거? <laughs> 왜?
몰라. 형제 같잖아.
입구를 따라 십 분 정도 걸으면 다양한 상점, 식당, 매점이 나와요.
진짜 사람 많아. 음. 지금 올라가기 전에 식사를 하러 왔어요. 내장산은 아홉 개의 봉우리가 있어서 구봉 종주도 많이 하는데요. 이렇게 당일치기로 가는 경우에는 보통 가장 주봉인 신선봉 혹은 서래봉을 많이 올라요. 저는 오늘 서래봉으로 가는 코스고요. 왕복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코스예요. 시간이 좀 넉넉한 편이라서 식사를 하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음식은 축제 시즌답게 비싼 편이고요. 산채 비빔밥과 된장찌개를 시켰습니다.
그럼 이제 내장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아니, 코스를 설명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내장사까지는 그냥 사람도 엄청 많고 파도가 된 느낌으로 이렇게 음 이렇게 가면은 <laughs> 내장사 도착할 것 같고요.
맞아.
어, 어.
그리고 차 타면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어, 무조건 이런 등산버스 같은 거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게 올라오면서 주차 자리가 없고 차도 움직이질 못해요.
맞아, 맞아.
지금 목요일입니다. 아, 주말에는 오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도가 되어서. 음.
파도가 좀 이상하게 치는데요?
<laughs> 어, 첨벙.
<laughs> 파도가 너무 느끼한데?
담백한 파도 보여줘. <laughs> 뭐야? 원래 입장료가 사천 원으로 알고 있었는데 지금은 무료네요. 들어오면 여기서는 이제 케이블카 앞까지 이 점 오 킬로미터 운행하는 버스가 있고요. 셔틀버스는 천 원이에요. 저희는 여기서부터 이제 걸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람 너무 많아.
진짜 너무, 너무,
어, 나 집에 가고 싶어. 기가 쪽쪽 빨려요. <laughs> 지금 십 분 왔는데.
너무 아플이야, 여기.
아, 진짜 이쁘긴 하다. 지금 이제 우화정을 지나서 일주문으로 가고 있는데요. 일주문에 단풍 터널이 있어서 이쁘다고 엄청 유명해요. 그래서 사실 단풍은 산보다는 우화정이랑 일주문에서 엄청 예쁘다고 하는데 한마디 해주세요.
잠시만요. 말할 거 좀 찾아볼게요.
<laughs> 채희도 생각나면 말해준다고 합니다.
아, 네.
그러면 이제 터널로 가볼게요.
저기요. <laughs>
케이블카에 다 왔어요. 여기까지는 아까 입구에서 한 삼십 분 정도 걸어오면 됐는데 걷는 게 힘들다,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셔틀버스를 타면 바로 여기까지 도착할 수 있어서 이게 간편하게 즐기기도 좋은 코스인 것 같아요. 원래 케이블카 타는 것도 간편하게 가는 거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laughs> 보여드리기 힘들 것 같아요. 줄이 저기서부터 해서 한 바퀴 돌아서 이 위에까지 이렇게 있어요. 저기까지 더 있어. 오 분 만에 오를 수 있는 코스긴 한데 대기는 한 오십 분? <laughs>
맛있어?
음. <laughs> 와, 표정 너무 싫어. 지금 이제 내장산 탐방 안내소까지 걸어왔고요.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등산 시작되는데 서래봉까지는 편도 이 킬로미터, 왕복 사 킬로미터예요. 그래서 한 한두 시간 정도면 가볍게 갔다 올 수 있는 코스고요. 사실 코스가 킬로미터로 보면 길긴 한데 거의 등산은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보면 돼서 쉽게 다녀올 수 있는 코스고요. 내장산에는 아홉 개의 봉우리가 있는데 그중에서 서래봉이 암릉이 이루어져서 뷰가 멋있다고 너무 유명하더라고요. 준비 되셨습니까?
네. 그리고 여기 송이바위도 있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아래쪽에는 송이바위도 있어가지고 아주.
송이바위, 송이가 지나쳐서 송이송이하게 송이송이. <laughs>
<laughs> 서래봉 가려면 이쪽이 아니라 여기로 가야 돼요.
어디?
와, 드디어 삼십 분 만에 사람이 없는 등산로에 진입했습니다. 정말 그리웠어.
<laughs> 우이.
사람 많은 편안한 길보다 이게 낫지?
사람 없는 게 나아, 이 정도 길은.
<laughs> 채희도 산 타고 싶게 만드는 내장산의 힘! <laughs> 사람이 정말 많아요. 보통은 이제 인기 많은 코스들이나 그런 곳들은 탐방 예약제를 실시를 해서 예약된 시간 동안 몇 명의 사람만 받기 때문에 이 정도로 사람이 많지 않은데 여기는 사실 등산보다는 산책 오시는 분들도 많다 보니까
단풍보다 사람이 더 많았어.
어, 멋지긴 진짜 멋진데 나는 인생에 한 번은 만족할.
<laughs> 사람이 없으면 안 되는 이유. <laughs>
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진짜 계속 올라가도 계속 팔아요.
참으로 염불하는 사람은 흰 연꽃과 같은 깨끗 높고 낮은 묘지에서 보라.
이제 여기 탐방 안내소 도착했는데 여긴 예약해야 올라갈 수 있다고 해요.
또는 전하지 않나니
어, 감사합니다.
사람
다행히 정원이 넘지 않으면 현장에서도 입장이 가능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잘못을 비판하는 데는 무척 총명합니다.
백련사를 지나서 서래봉으로 가는 길은 경사가 바로 생기기 시작했고요. 사람도 없어졌어요.
근데 사람이 많은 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니다.
<laughs> 아까가 그리워?
<laughs> 지금 좀 힘들거든?
어림도 없지. 얼른 따라와.
와, 예쁘다.
예쁜데 힘든데 예쁜데 힘들어.
특히 이 서래봉 일대가 기암괴석이 많아서 좀 힘든 구간이라고 해요. 그래서 서래봉이 예쁜 이유가 위에 올라가면 암릉과 단풍을 함께 볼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멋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 다른 부분에서는 화강암이 좀 발달되지 않아서 산세가 굉장히 완만한 곳도 있는데 여기는 좀 힘든 편이고요. 지금도 계속 경사가 이어지고 있어요. 짜 싶다가 <laughs> 경사가 이어지니까 좀 더 힘들게 느껴지는 것 같은데 염두를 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호호.
<laughs> 왜 카메라 켜니까 더 힘든 척해?
아니야, 진짜 힘들어. 진짜 너무 힘들어.
끝이 없어.
괜찮아.
와, 진짜 되게 엄청 멋있어.
잠깐만 기다려.
아.
가고 있어.
계단 열다섯 개만 오면 엄청 멋있는 거 볼 수 있어.
좀만 기다려.
그래, 천천히 와. 산은 어디 안 간다. 언니는 가지만.
아,
너무 멋있지?
이러니까 힘들지. 이렇게 높이 올라가네.
<laughs> 와. 여기 안녕. 아이고, 안녕. 너무 예쁘다.
맞아.
너무 멋있지? 너무 예뻐. 역시 저는 암릉 변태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 단풍 봤을 때 쏘쏘였어, 나. 그냥 어, 예쁘네. 이러니까 사람이 많네 이랬는데 여기 암릉에 올라오자마자 너무 재밌고 너무 행복해졌어요. 그래서 이제 정상에 거의 다 온 것 같고요. 여기서부터는 바위가 많아서 좀 위험해요. 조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도 바위 좋아하니?
아니.
<laughs>
왜 내려가?
이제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고 왜 또 내려갔다 올라가?
동생아, 그것이 인생이란다. 산이 바로 내려가는 길에 그것을 마주하는 게 인생이란다.
우와, 이거 봐. 물이 있어야 돼.
<laughs> 진짜 신기하다. 너는 물을 참 좋아해.
나는 산 보면은 멋있긴 한데 진짜 너무 멋있다 이런 생각보다 도시들은 저거 다 깎아가지고 <laughs> 다 만들었잖아.
응. 아, 진짜.
기술력이 참 대단하다.
<laughs> 아니, 나는, 저는 처음에 산에 갔을 때 너무 싫었던 게 항상 서울 산에 가면은 사람들이 옆에서 아, 집이 이렇게 많은데 내 집 하나 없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한단 말이야. 나 그게 너무 싫었어. 감동 파사삭.
감동? 와장와장 멋있다.
<laughs> 너 진짜 너무 싫어.
<laughs> 감동을 휙 던져서 앙!
<laughs> 어, 킹받아. 왜, 좋잖아. 내 땅 하나 없고 치열한 세상인데 여기 올라오면 그런 게 없잖아. 네 거 내 거가. 그냥 내가 여기서 앉으면 거기서 쉬어갈 수 있는 거고.
도시도 길바닥 앉아줄 수 있잖아.
아니, 아 짜증나. <laughs> 말 시키지 마. 드디어 서래봉에 도착했습니다.
아,
봉인 신선봉이고요. 자, 월영봉, 장군봉, 연자봉, 까치봉, 연지봉, 망해봉, 불출봉 다 보이는데
구봉 능선이면 여기를 이렇게 가, 다시 간다는 거야?
어, 여기에 봉우리가 아홉 개가 있어. 비슷비슷한 봉우리 아홉 개가 있는데 이 위로 올라와서 이렇게 아홉 개를 쭉 도는 거야.
아,
해보고 싶어?
그늘이 없어. 찾았다 내 그늘.
뭐야? <laughs> 그늘에 가 있으라니까 여기 숨어 있어.
아, 여기가 제 그늘이에요. 붕댕 그늘.
<laughs> 여기까지 올라오는 데는 아까 그 탐방로 인증하는 탐방지원센터에서 한 시간 정도 걸렸는데 평지가 진짜 거의 없는 굉장히 경사 높은 길이었어요. 그래서 채희는 이제 사람 많은 게 다시 그립다고. <laughs> 근데, 근데 이제 이 코스의 매력이라고 하면 밑에서 축제 분위기도 즐기고 단풍 분위기도 즐기고 암릉도 즐기고 또 여기는 굉장히 한적하거든요.
너무 어려웠어.
그래서 정말 매력 있는 코스인 것 같고요. 근데 나무 그늘이 없어서 바로 내려가야겠다.
어, 엄청 더워요, 생각보다.
어, 그럼 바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꼬고가 아니라 빽빽 해야지.
<laughs> 하나, 둘, 셋, 빽빽!
다시 빽빽.
어, 나도 백? 너도 백? 빽빽!
다행이다.
왜?
뭐 하나 건졌어.
하나 했어. <laughs> 아, 바로 아래 알록달록 너무 예뻐요.
<laughs>
저희는 이제 하산에서 내려가고 있고요. 그래서 단풍 보면서 살롱살롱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빽빽!
빽빽.
뭐야? 네 시 반인데 이 시간쯤 되니까 주차장도 굉장히 한적해요. 사람 많은 걸 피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몰 시간 맞춰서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치얼스.
치어!
진짜 싫어.
<laughs> 막차는 여섯 시니 확인하세요.
예? 응, 그 어떻게 걸려가지고.
이게 신선봉 기준으로 시간을 주셔서 지금 한 사십오 분 정도 남았거든요. 그래서 근처에서 맛있는 것도 먹고 축제도 즐기다가 가려 합니다. <laughs> 너무 가자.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아, 잘한다.
그럼 다시 서울로 긴 여정을 떠나볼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